우리가 사람을 대수대명할 때 보통 뭐 닭이나 뭐 돼지나 이런 걸 대신 이렇게 보내서 <laughs> 동물의 명을 길게 하기 위해서 동물을 제물로 바쳐야 되는 게 되는 거잖아요. 같은 축생 라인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똑같은 사람을 죽이지는 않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아, 요즘 애견 인구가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음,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우리가 보통 사람을 대수대명할 때는 이제 막 아프거나 아니면은 아직 너무 젊은데 이렇게 갈 날이 얼마 안 남았거나 이런 경우에 대수대명을 하는데, 일단 대수대명 자체는 우리가 명을 늘리고 예를 들어서 뭐 사주에 단명살이 있어서 대수대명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미리 예방 차원에서, 아니면 진짜 지금 내가 죽을 병이 걸려서 뭐 살날을 받아놓은 상태에서 하는 대수대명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나이가 이미 지긋하게 좀 드신 분들 같은 경우 조금 더 오래 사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대수대명을 하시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보통 대수대명 같은 경우는 무작정 명을 늘리고 이런다기보다는 가는 길이 좀 편안하시고 명이 최대한 그래도 내가 살아서 죽는 순간에 고통이 덜하고 가는 길이 좀 편안하고, 거기다가 조금 더 된다면은 조금 명을 늘려서 좀, 좀 더 살아보고, 이제 그런 우리가 의미에서 대수대명을 하는데, 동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람을 대수대명할 때 보통 뭐 닭이나 뭐 돼지나 이런 걸 대신 이렇게 보내서 <laughs> 이제 대수대명을 하거든요. 이게 사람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동물의 대수대명을 하면 동물의 명을 길게 하기 위해서 동물을 제물로 바쳐야 되는 게 되는 거잖아요. 같은 축생 라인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똑같은 사람을 죽이지는 않잖아요. 저는 그거는 조금 축생은 순리대로 가게 하는 게 안 낫겠나 하는 이제 생각이고요. 물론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가족처럼 키우니까 고려하실 수는 있겠지만, 차라리 그러면 이제 대수대명 같은 경우도 다른 동물이나 이런 걸 해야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냥 말 그대로 기도의 방식이 됐든 진짜 우리가 할 수 있는 뭐 정성이 됐든 그런 방식으로 해야지, 우리가 사람을 대수대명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할 수는, 저는 그렇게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봐요. 뭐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 기준에서는 어 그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요즘 애견인들이 엄청 많은데 좀 혹시 좀 무속적으로 그런 애견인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뭐 그런 처방 같은 건 혹시 있을까요?
아, 그거 주의사항, 처방보다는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이 강아지나 고양이나 이렇게 혹은 뭐 토끼가 됐든 반려동물을 키우다가 동물이 이렇게 이제 죽었을 때 그 유골이나 그런 거를 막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요즘은 막 그런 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뭐 그 강아지 그 털 같은 거 모아서 진짜 인형처럼 만들어준다든지 뭐 목걸이 그런 거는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게 왜냐면 기리고 기억하고 뭐 그 아이와의 추억을 생각하는 건 좋지만 그렇게 주인이 갖고 있게 되면 애기들이 떠나지를 못해요. 애기들이 좋은 데 가서 환생을 해서 이렇게 다시 하는 게 좋은데 그거를 애기들을 귀신으로 잡아두고 있고 싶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 주인분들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람 상문이랑 똑같이 개, 고양이 다 상문을 탑니다. 그러니까 집에다가 절대 유골함이나 아이의 어떤 채취가 남긴 뭐 이상한 물건들 그런 거는 좀 놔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뭐 사진이나 이런 거를 이쁘게 앨범에 정리해가지고 넣어놓고 이런 거는 괜찮지만 어, 나머지는 조금 안 해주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외국분들 같은 경우도 실제로 대수대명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수대명 지금 이제 얘기를 아까 했으니까 저희 신도분 중에 조금 약간 이렇게 외국 쪽에 신도분이 계시는데 인도 쪽인데 약간 이게 살생이나 이런 거 되게 이렇게 가리시잖아요. 근데 이제 본인의 일은 아니고 이제 처가의 일이었기 때문에 대수대명 하는데 오셨는데 <laughs> 저한테 닭을 보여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묶어 오셔서 나중에 물어보 저 닭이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Go to the heaven, 천국으로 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외국분들도 어, 이런 대수대명이라든지 이런 문화에 어, 관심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하물며 반려견, 반려인 분들 또한 관심이 있을 텐데 어, 동물을 동물로 살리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조금 윤리적으로 이치에 어긋난다 이렇게 보이고요. 어, 왜냐면 동물보다는 당연히 인간의 가치가 좀 더 똑같은 생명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기준으로 본다면 어차피 치킨 안 먹으시는 분들은 없으니까 그런 기준으로 본다면, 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